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점 O에서 민지와 현우가, 여기, 여기가 O야. 민지는 여기로 이렇게 가고, 현우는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지. 근데 요 각도가 몇 도라고? 육십 도로 벌어진 거야. 그지? 자, 민지는 매초 일 점 오 미터의 속력으로 그랬어. 일 점 오 미터의 속력으로 이쪽으로 가고, 일 점 오. 그럼 X초 후에는 일 점 오 엑스만큼 갔겠지, 그지? 자, 현우는 매초 이 미터의 속력으로. 그럼 현우는 이 엑스만큼 갔을 거야. X초 후에는, 그지? 현우가 더 많이 갔겠다, 그지? 이렇게. 만큼. 자, 그때 십 초 후에 두 사람 사이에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네. 그지? 자, 그럼 십 초 후에 얼마만큼 갔어? 십오 미터, 이십 미터, 그지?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야? 십오. 요 길이는 이십. 이렇게 되고. 그때 이 길이를 구하라 라는 얘기지. X. 그지? 또 코사인 제곱. 넓이도 알 수 있지만 이거 구하라 했으니까 X제곱은 이렇게 가는 거지. 그지? 얘 제곱 이백이십오 더하기 얘 제곱 사백 빼기 이 곱하기 얘네들 곱해. 이십, 십오. 그리고 코사인 육십 도. 오케이? 코사인 육십 도 얼마지? 이분의 일이야. 자, 요건 얼마야? 삼백이다, 알았지? 사백에서 삼백 빼면 백 남네? 그럼 백 여기다 더해주면 얼마야? X제곱이 삼백이십오가 되겠지, 그지? 자, 삼백이십오를 오로 나누면 육십오가 되고, 오로 나누면 십삼이니까, X는 오 루트 얼마다? 십삼이 되더라. 오케이?